이재명 대표의 경기지사 시절의 공직자가 체포됐습니다. 이재명 대표 부부의 법인카드 유용 사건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얘기는 이재명 대표 부부의 법인카드 세금 유용 사건에 있어서 전직 경기도 직원을 체포할 만한 체포의 필요성이 인정됐다는, 그것도 수사기관이 아니라 법관에 의해서 인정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조명현 씨라는 분이 어, 당시에 폭로를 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체포된 이 오모 씨는 그분의 전임자입니다. 그렇다면 세금 법카 유용 행위가 일시적이 아니라 대단히 오래 또 오랜 기간 동안 어, 자행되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는 어떤 설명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치하고 표를 달라고 할, 하려면 이거 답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의 아킬레스건 중에서 물론 이제 대장동 관련된 것은 기소되었고 재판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일반화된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새로 계속 나온 것이 법카 의혹인데 일단 대장동이랄지 백현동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의 조작이다 소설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과일과 관련해서 법카를 또 쓴 거와 관련해서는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그렇게 이재명 대표를 호위무사하는 정청래 뭐 최고위원이랄지 또 민주당의 친명 의원들 이런 사람들도 법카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이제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떤 얘기를 했다가 이제 법카는 증거가 명백하거든요. 뭐 카드 쓴 내역이랄지 뭐 그다음에 법카를 긁은 가게나 상점에 가서 확인하면 모든 게 드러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말을 안 한다는 것은 인정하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조명현 씨 전임자가 체포됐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까지 알고 있는 법카 유용이랄지 뭐 과일을 산 것은 조명현 씨가 근무를 하면서 있었던 기간 동안의 일이에요. 그런데 전임자를 체포했다는 것은 전임자 기간에 전임자가 어, 조명현 씨 역할을 할 때도 그 당시에도 법카를 썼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법카를 쓰는 기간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조명현 씨가 이제까지 폭로했던 그 내용보다도 훨씬 더 더 많은 새로운 법카 사용 내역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예. 아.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이랄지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켜볼 뿐이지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닌 겁니다.